할렐루야. 축하드립니다. 어, 이렇게 행복하고 좋은 일에 어, 장함을 갖게 함께 예배드리게 된 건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주차장부터 올라오는 시간들, 또 예배당 안에서 찬양의 시간들, 모든 시간들이 이 교회가 얼마나 활기차고 예, 은혜와 부흥 가운데 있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오늘 어, 은퇴하는 우리 권사님들의 그 노고와 헌신이 그대로 녹아진 거 아니겠나. 그리고 새롭게 이제 장로로 임직하신 우리 장로님의 어떤 그 섬김과 또 헌신을 기대하면서 예, 온 교회가 함께 축제 같은 그런 시간을 가지는 것 같아요. 진심으로 축하를 예, 드립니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은 어, 그야말로 아름다운 네, 두 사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사실 빌립보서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감옥 안에 있으면서 감옥 밖에 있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예, 감옥 밖에 있는 그 빌립보 교회를 걱정하고 또 그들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개척자로서, 개척교회 목사로서 아마 그런 사-, 어, 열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 그러면서, 어, 그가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사랑하는지, 어, 내가 살든지 죽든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어, 어, 어떻게 돼도 나는 상관없다. 에, 주님의 이름만, 주님의 영광만 나타나면 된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어, 어쨌든 복음에 합당하게 살라고 권면하면서, 어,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라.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으라. 예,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 예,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쯤 되면 누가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복음에 합당하게, 에, 살기를 원하는, 사실은 그 복음하게, 복음에 합당하게 산다고 하는 그 의미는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가 본래 이 군사, 퇴역한 군사들이 살던, 로마가 좀 정책적으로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를 그렇게 개척을 했습니다. 그래서 퇴역한 군, 군인들이 있는 군사 도시라고 할 때 이 복음에 합당하게 서서 이렇게 같이 한 마음으로 살라고 하는 이것은 로마 군인들이 한 줄로 착 들어서서 적군과 싸울 때였던 그, 어, 광경을 이렇게 연상하게 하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이, 이 빌립보 성도들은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잘 알고 있어요. 예, 예, 어떤 그렇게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자기 잘난 척하며 살지. 예수님의 마음, 예, 죽기까지, 십자가에 죽기까지 예, 우리를 사랑하신 그 주님의 마음을 품고, 그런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두렵고 떨리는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어, 질문할 때 있다. 바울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있다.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다 라고 어, 바울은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이십 절에 보니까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다 자기 생각하지 예수님을 생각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디모데가 바로 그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면서 이제 디모데를 바울이 감옥 안에 갇혀 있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걱정하니까 디모데를 빌립보에 좀 보내려고 하는데, 사실 말이 쉬워서 로마에서 빌립보로 가는 거지 지금으로는 지금 가면 비행기로 가야 돼요. 어, 굉장히 먼 거리라고요. 그때 뭐 자동차가 있었겠습니까? 아니면 비행기가 있었겠습니까? 굉장히 먼 거리인데 이 먼 거리도 디모데는 얼마든지 좀 이 먼 거리를 갈 수 있어요. 바울이 가라고 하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는 오직 예수님 생각만 하는 사람입니다. 오직 교회의 유익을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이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누가 복음에 합당하게 삽니까? 누가 예수님 마음에, 예수님의 마음을 본받고 그렇게 삽니까? 누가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면서 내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만 존귀 되면 됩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누가 그렇게 삽니까? 디모데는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는 그렇게 실제로 갑니다. 바울의 이 이야기를 따라서 로마에서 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를 그렇게 찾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은퇴를 하시고 또 새롭게 임직하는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 아마 그렇게 사셨을 것이고 또 그렇게 살 것입니다. 아마 우리 모든 우리 광안중앙교회 성도들이 또 임직자들이 직분자들이 이렇게 아마 그렇게 살 것인데, 복음은 따라합시다. 복음은 말이 아니고 실제로 사는 것입니다. 복음은 말이 아니고 실제로 사는 사람이에요. 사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실제로 뭐 어떤 일이든지 그렇게 복음을 위해서라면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 어떻게 그렇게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고 할 때 바울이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하면서 디모데를 지금 예를 들어서 얘기하고 있는데, 도대체 디모데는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까? 이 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어, 사도 바울과 만났습니다. 네, 그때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서 거의 죽을 뻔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죠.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끌고 나가서 버렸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깨어나가지고 깨어나서 아, 나 아프다 죽겠다 병원에 가자 이게 아니고 툴툴 털고 복음 전하러 간단 말입니다. 이 장면을 보면서 디모데가 야, 아마 큰 감동을 아마 받았던 것 같아요.
그 쩔뚝거리는 걸음을 가지고 다시 복음을 전하러 가는 어떤 그 장면을 보면서, 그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아마도 예수님의 모습을 본 것 같아요. 나도 저 선생님처럼, 저 바울 사도처럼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아마 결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도 바울을 따르게 됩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한 것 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했다라고 얘기합니다. 복음을 위해 봉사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실제로 이 디모데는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에서, 베레, 베레아에서, 또 고린도에서, 에베소에서, 나중에 로마 감옥까지 같이 이 바울과 함께하면서 같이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함께 고난도 받고 에, 같이 했던 그런 사람, 그런 봉사자였습니다. 에, 그 말은 디모데도 바울 같은 그런 믿음을 에, 가졌다는 얘기입니다. 바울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함께 봉사하고 함께 섬겼던, 아마 오늘 양 장로님이 이제 양 집사님이 양 장로님으로 임직을 받고 나면 아마 이 전통적으로 어 아까 여쭤보니까 오십 한 사 년 오 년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에, 광안중앙교회가 꽤 전통 있는 교회 아닙니까? 에, 우리 노회에서 또 우리 교단에서 꽤 아름다운 교회로 이렇게 소문이 났는데, 수많은 아마 그런 어, 어, 직분자들, 수많은, 수많은 일꾼들이 아름답게 섬겨오면서 그 뒤를 또 다른 분이 바톤을 받고 그 뒤를 또 다른 분이 바톤을 받고 목사님들이 또 어, 이어받으면서 또 목사님과 또 다른 목사님의 아름다운 어떤 그런 어, 그 터치가 있고 또 연결이 있고 이러면서 오늘까지 이렇게 아름답게 잘 이어왔는데요. 디모데도 사도 바울과 같은 어떤 그런 믿음을 가지고 바울과 함께 그렇게 아름답게 잘 섬겨왔고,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를 정말 그렇게 예수님 마음을 가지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복음에 합당하게 오직 그 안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아름답게 섬기는 사람 디모데가 바로 그런 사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임직하는 우리 장로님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게 섬기는 사람이 있습니까? 요즘도 예수 그렇게 믿습니까? 정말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람이 있습니까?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까? 교회의 모든 그 복음 사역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조화롭게 그렇게 섬기는 사람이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있습니다. 양 장로님이 그런 분입니다. 양 집사님이 그런 분입니다. 있습니다. 이제껏 섬겨왔던 두 분의 권사님이 그런 분입니다. 라고 칭찬 듣고, 예, 그렇게 아름다운 간증과 스토리가 있는, 예, 우리 광안중앙교회가 되기를, 그런 임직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사람 에바브로 디도를 이야기하는데요. 복음을 위해서 그야말로 자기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그러나 에바브로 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에바브로 디도는 본래 빌립보 교회 성도였습니다. 근데 바울이 어, 감옥에 갇혔다고 하는 어, 얘기를 듣고 빌립보 교인들이 헌금을 해서 에바브로 디도 편에 그 헌금을 이렇게 예, 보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을 한번 좀 사도 바울에게 이 헌금을 전해드리라고, 소위 이제 옥바라지를 위해서 헌금을 해서 보낸 것 같아요. 어, 사실은 이것은 그만큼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헌금을 해서 사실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말이에요. 빌립보와 로마라고 하는 곳이 말씀드렸잖아요. 지금도 비행기 타고 가야 될 만큼 먼 거리라고. 어, 사실 나라도 달라요. 그리스와 로마로, 아, 이탈리아로 지금도 나라도 다를 정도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근데 그 사람에게 이 거액의 돈을 어, 보낼 수 있다고 하는 것은 그는 그야말로 믿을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런데 에바브로 디도가 그렇게 예, 교회에 이제 심부름을 하면서 바울을 찾아 로마까지 갔는데, 거기 갔는데 로마에서, 로마 감옥에서 바울이 너무 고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생하는 이 바울을 그냥 어, 두고 올 수가 없어서 겨울을 같이 지내기로 하고 거기 같이 겨울을 지냈는데, 문제는 본인이 병이 들고 말았습니다. 변이, 본인이 아프게 된 겁니다. 사실은 아마 그 긴 여행 끝에 몸이 약해졌을 것이고 그만큼 아마 옥바라지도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일로 바울도 기도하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도 기도하고, 그러면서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에바브로 디도의 병을 고쳐주셨는데, 예, 한마디로 이 에바브로 디도는 어떤 사람입니까? 그야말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그야말로 복음 사역자를 위해서 그야말로 헌신하던 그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라고 할 때 있습니다. 디모데를 이야기하고서 바울은 에바브로 디도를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헌신했던 사람. 공동체를 위해서라면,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사역자들을 위해서라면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사실 그냥 전해주고 오면 그만이에요. 누가 거기에 옥바라지 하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냥 두고 올 수 없어서 그 복음의 사역자를 위해서, 예, 예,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옥바라지 하다가 병을 얻고 이렇게 어려움을 겪게 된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이십오 절에서 바울이 얘기하는 것처럼, 예, 그야말로 형제고 수고한 자고 군사된 자고, 어, 너희의 사자로 내게 쓸 것을 돕는 자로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 한마디로 헌신자라는 거예요. 헌신자. 예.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에 대해서 우리가 이게 살피면서 정말 우리가 한 가지로 그들에 대해서 주목할 수 있는 것은 이 헌신의 뿌리가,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 예수님 때문이에요. 누가 디모데처럼 섬기겠어요?
누가 에바브로 디도처럼 헌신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뿌리가 누구라고요? 예수님. 누구라도 그럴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다시 이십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다른 사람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자기의 일을 구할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에바브로 디도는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분, 그분을 위하여 살려고 다짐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었다가 살아나신 그 주님, 그 주님, 그 주님을 위해 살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좀 줄여서 말씀드리면 뭐예요? 다시 따라합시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디모데가 디모가 된 것은 예수님 때문이에요. 에바브로 디도가 에바브로 디도처럼 헌신자가 된 것은 예수님 때문이에요. 공동체를 사랑하고 헌신하고 아름답게 봉사하고, 예. 아마 권사님들이 그렇게 봉사하고 헌신하지 않았겠어요. 예. 제가 볼 때는 은퇴하시기에는 아직 젊으신 것 같긴 한데, 네. 그리고 아마 장로님으로 이제 임직을 받게 될 우리 집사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분이 헌신자인 것이 틀림없이, 예, 성도들 눈에 또 하나님 보시기에, 예, 그렇게 보이니까 오늘 장로로 이렇게 임직자로 세워졌을 텐데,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어떻게 그렇게 헌신자가 될 수 있는가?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예, 교회 공동체는요, 주님 그분 자신이거든요. 교회는 주님이에요. 교회가 주님이라고요. 그래서 그 주님이신 그 교회를 위해서, 그 주님을 위해서 내가 살겠다고 다짐하고 결심했던 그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는 주님의 몸된 그 교회, 주님 자신이신 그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거예요. 아마도 이 헌신의 마음이 평생 섬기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섬기는 시간 모두를 다해서 끝까지 변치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집사님 그러실 수 있죠? 끝까지. 아마 두 분 권사님도 그렇게 달려왔을 것입니다. 주님 때문에 섬겼습니다. 아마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어떻게 하면 교회 공동체에 유익하게 될 것인가? 사실 많은 직분자들이 있지만 어, 모르겠어요. 어마어마한 꿈을 꾸고 직분자가 되기도 하지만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것은 교회에 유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에 유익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 목적을 가진 사람이 진정한 리더십이고 진정한 지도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를 위하는 것이 주님을 위한 것이고요. 그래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는 것이 예수님의 마음이에요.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교회 공동체가 유익하도록. 어떤 교회에 서로 마주하는 교회가 있었어요. 마주하는 교회. 서로 마주하는 교회가 있었는데 이 그 또 비슷한 규모의 두 교회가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는데 교인 의식이 너무 다른 것입니다. 주일날은 그 앞 도로, 교회 앞에 있는 도로를 이제 사용할 수 있도록 허락을 받아가지고 어 이제 교인들이 와서 거기 주차를 하는데, 한 교회는 바로 앞에 한, 한 교회는 어 먼저 온 교인들이 거기 허락받은 그, 그 주차장에다 차를 대고 들어가는 게 제일 교회에서 가까운 곳이죠. 그래서 늦게 온 사람들은 나중에 차를 댈 데가 없어가지고 빙빙 돌다가 나중에 그 앞에 교회는 마침 어떻게 교인들이 주차를 하느냐면은 제일 가까운 곳은 늦게 온 사람들이 댈 수 있도록 먼 곳부터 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앞 교회에서 그렇게 주차할 곳이 없어서 빙빙 돌다가 바로 앞 교회를 보니까 마지막까지 그 자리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그 교회 앞에다 주차하고 그 교회에 등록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교회가 유익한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은 이것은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생각보다 이것은 굉장히 깊은 얘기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한다는 것, 직분자로서 교회 공동체를 위한다는 것, 이 굉장히 생각보다 쉬우면서도 어려운 이야기예요. 제가 가끔 하는 얘기, 그 소설의 내용이 하나 있는 완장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완장이라고 하는 소설에 나타나는 그 아주 그 재밌는 스토리, 기가 막힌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 거기에 마을에 정말 그 직업도 없이 그냥, 어, 그냥 뭐 놀고 먹는 한 사람이 있는데, 예, 그 사람에게 이제 한 사람이 저, 마을 저수지를 사가지고 그 저수지 지기를 이렇게 어, 맡겼어요. 저수지 좀 지켜달라고. 그래서 거기에 낚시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돈도 받고 또 그 사람들 또 질서도 이렇게 유지하게 하고 뭐 하는 역할을 맡겼는데, 이 사람이 그 완장을 차고 나서 얼마나 그 다음부터 큰 소리를 치는지 말이에요. 동네에서 사람들이 그 사람 무서워서 저 저수지에서 어, 낚시를 못하겠다고 이제 소리가 들리는데, 나중에 클라이막스 같은 한 사건이 터지고 말았어요. 그 저수지의 주인이 왔어요. 주인이 와서 내가 낚시하겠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자기 완장을 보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나한테 허락을 안 받고 함부로 할 수 있냐고. 주인이에요. 사장입니다. 자기의 월급 주는 사람인데 그 사람에게 예, 어, 나중에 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는데 허락 안 받고 왔다고 그냥 돌려보낸 겁니다. 이 사람 어떻게 됐겠습니까? 주인이 잘라버렸죠. 뭐. 예, 그 작은 완장을, 저수지지기에 완장을 하나 차고서 사람이 얼마나 교만해질 수 있는지.
처음 직분을 맡았을 때의 모습은 그야말로 순한 양이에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그것 때문에 온 성도가 감동을 받고 그분을 장로님으로 세웠습니다. 그분을 권사님으로 세웠다고요. 그분을 여전도회 회장으로 세우고 남전도회 회장으로 세우고, 예. 얼마나 겸손하게 성도들 섬기고 목사님 목회하시는데 얼마나 힘이 되고 그랬는데 완장을 딱 차고 나서부터 사람이 달라져 버리고, 남전도 회장이 되고 나서부터 달라지고, 남전도에 모이기가 싫다는 거예요. 그분이 회장이 되고 나서. 왜 그래요? 예, 벼슬이 생긴 거니까. 예, 그걸 완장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공동체의 유익이 되겠는가? 다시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겠는가? 정말 이것이 주님의 공동체를 위하는 일이 되겠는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그런 직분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 충성해야 되겠죠. 주님께 충성하면서 주님의 몸된 일을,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모든 사람들을 함께 돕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정말 진정한 리더십은요, 돕는 사람이에요. 섬기는 사람이에요. 헤르만 헤세가 동방순례라고 하는 한 단편을 썼는데 그 단편의 주인공이 레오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레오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소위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여행을 할 때 여행객들의 어떤 그 짐을 맡아주고 또 짐 들고 빨래해주고 허드렛 일하고, 그래서 부자들, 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지식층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이제 머슴처럼 생각하고 하찮게 여기고 막 함부로 부려먹고. 근데 어느 날 레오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어떻게 해요? 지금 짐 들고 가야 되는데 짐 들고 가야 될 레오가, 짐꾼인 레오가 모습이 사라지고 말았어요. 도대체 이 짐을 어떻게 들고 간단 말인가? 이 짐을 어떻게 풀고, 풀고 누가 싸고 누가 밥을 하고 누가 빨래를 하고 아무도 할 사람이 없어요. 결국 그 여행은 실패합니다. 그러다가 그 여행단 중에 한 사람이 레오를 찾았어요. 그리고 레오가 짐을 들어주고 또 짐을 풀어주고 밥도 해주고 빨래도 해주고 하면서 결국 나중에 우여곡절 끝에 이제 그 여행단이 무사히 여행을 마쳤다는 그 얘기인데요. 한번 따라합시다. 섬기는 사람이 리더입니다. 가정의 리더가 누굽니까? 남편입니까? 예, 진정한 리더는 아내들이죠. 왜냐하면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남편이 없으면 허전한데 아내가 없으면 그날부터 그 집은 초상집이라고, 예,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김성묵 장로님, 아버지 학교 하시는 아, 그 김성묵 장로님이 육십 넘은 부부들에게 물어봤답니다. 여자에게 있어 꼭 있어야 될 다섯 가지: 돈, 건강, 딸, 친구, 개. 예, 남자들에게 물었으니까 애엄마, 아내, 집사람, 처, 마누라. 뭐 우리가 한 번씩 들어봤던 얘기 아닙니까? 예.
누가 섬기느냐에 따라서 그 교회 리더십이 누구냐 하는 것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누가 리더십입니까? 섬기는 사람이에요. 세상에서 어, 그래요. 여러 가지 뭐 어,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 뭐 그래서 그 사람들을 세상에서는 알아줄지 몰라도 교회에서는 돕는 자가 그 공동체의 리더십입니다. 아마 오늘 이제 장로로 임직을 받으시는 분, 장로 아마 집사님 어제 잠을 못 주무셨을 수도 있어요. 네, 오늘 도대체 이 임직이, 이 엄중한 임직의 자리에 서서 내가 어떤 임직자, 직분자가 될 것인지 생각하면서 잠을 못 주무셨을 수도 있고요. 아마 또 우리 두 분의 권사님도 지난 세월, 지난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감격적으로 또 잠을 못 주무시고 또 주님께 감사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두 분이 충분히 이 교회를 돕는 사람으로, 섬기는 사람으로 그렇게 섬기셨을 것이고요. 특별히 오늘 장로로 임직하신 우리 집사님이 제대로 돕고 섬기는 사람이 될 수만 있다면 틀림없이 이 광안중앙교회가 아름답게 부흥하는 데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 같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렇게 돕는 사람, 이렇게 헌신된 사람, 이렇게 함께 어, 어, 아름답게 섬기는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